동구의 낙후된 재개발 지역 골목이 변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민과 예술가들이 힘을 모아 골목길에 조명 작품을 설치하기로 했는데요. 경관 개선은 물론 범죄 예방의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으로 마을 주민들이 한데 모여 나만의 조명을 직접 만들어 봅니다. 고사리 손으로 색칠을 하고 어른들은 종이를 말아 올려 모양을 낸 뒤 전구를 넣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작품들이 진열된 전시관. 어둠 속에 환한 빛을 내는 조명들이 눈길을 끕니다. 공원 한켠에 설치된 색다른 조명도 있습니다. 일회용 플라스틱 커피잔을 이용해 만든 조명은 태양전지판이 부착됐습니다. 낙후된 구도심 골목을 문화공간으로 바꾸려는 노력이 시작됐습니다. 실내에서 작품을 감상하는 미술관의 개념을 뛰어넘어 동네 골목길이 문화의 장이 되는 독특한 전시회가 열립니다.
벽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여기의 사업은 그 주민들과 그다음에 기초자치단체, 그다음에 예술가들이 협력해서 공동으로 만드는 그런 빈 예술 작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이 완성이 되면 일단 주민들의 참여가 있기 때문에 그 주민들의 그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고요. 그 동네가 예뻐지기 때문에 심미적 공간으로 인해서 동네의 그 이미지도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자체의 지원을 받아 예술가와 주민들이 참여한 작품이 전시되면 마을 경관 개선은 물론 야간의 범죄 예방 효과도 기대됩니다.
조명을 잘하면 이제 그 동네 분위기도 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명을 하는 걸 이렇게 좀 배웠기 때문에 그거를 좀 응용을 해서 저런 낙후된 이런 골목에다가 그런 거를 하나 이렇게 뭐 큰 돈 안 들이고 이렇게 설치를 하면 동네가 물론 밝은 면도 있겠지만 조금 더 이렇게 좀 색다른 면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문가의 작품은 우선 이달 말부터 순차적으로 동구 금창동 골목에 설치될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